순자는 하나뿐인 외동딸을 귀하게 키웠고 그녀를 부잣집 며느리로 시집 보내게 됐다. 하나뿐인 딸까지 여인이 이제 순자는 걱정거리 하나 없이 남은 여한이 없었는 게. 그런데 시집간 딸이 몇 달도 되지 않아 서방이 급사하고 서방 잡아먹는 여우라는 구박에 못 이겨 집으로 돌아왔다.
아이고, 내가 욕심을 부려 좋은 집에만 시집 보내려고 했는데 불쌍해서 어떡하니 너를.
그런 딸이 걱정돼서 하루에도 몇 번씩 딸의 방에 들러 말동무를 하며 그녀를 달래주었고 그런 딸도 어미에게 애써 태연한 웃음만 지었다.
다 제 팔자지요. 어머니랑 함께 살라고 주어진 운명인가 봅니다.
이 짠한 것 다 내 덕이 부족해서인가 보구나.
남편이 죽고 3년상이 마치고 소복을 태운 그녀는 어느덧 분칠도 하며 저자 장터에 나갈 만큼 괜찮아졌다. 그런 그녀를 순자는 기특하게 생각하고 대견해했다. 그렇게 얼마나 흘렀을까? 어느 날부터인가 그녀의 딸이 문을 걸어 잠그고 방 안에서 나오지 않고 어미도 피하는 것이다.
아니, 얘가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음식도 제대로 먹지도 않고 의원이 다녀가도 그녀의 병은 차도가 없었는데 그녀는 유일하게 어려서부터 자신을 키워준 여종 달자만 상대했는데 그녀에게 속내를 이야기했다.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쇳내한테 말해보세요.
그게 말이요.
어느 날 깊은 밤 잠이 오지 않아 잠깐 마당을 거닐던 그녀는 어머니 방에서 인기척이 들려갔는데 순자의 방에서 요란한 소리가 흘러나와 깜짝 놀랐다. 그리고 방에서 행랑아범이 나오는 걸 보고 큰 충격을 받았던 것이다.
마님이 어르신 돌아가시고 수절한 세월이 15년입니다. 아씨 시집 보내고 그간 외롭게 수절했던 세월을 청산했지요. 행랑아범이 절에 있어서 그렇지 학식 깊은 점잖은 선비라오. 여인네 수절이 미덕은 아닙니다. 남녀의 합궁은 자연의 이치고 그걸 거스르면 병이 생긴답니다.
달자의 말을 듣고 순자의 딸은 깊은 생각에 잠겼다. 달자는 순자를 만나 말하기를,
제가 아씨의 병을 낫게 하겠습니다.
어떻게 말인가?
전적으로 무조건 제 뜻에 따라주시지요.
그렇게 하겠네.
그리고 며칠 후 달자는 마을에서 인물 헌하기로 소문난 청년 칠복이를 시켜 순자의 딸을 보쌈할 것을 약속했고 그렇게 못 이긴 보쌈당한 순자의 딸은 며칠 후 마음의 병이 치료되어 웃으며 집으로 돌아왔다고 한다. 어느 주막 아낙네 둘이서 저녁 손님 맞을 준비를 하고 있었다. 보아하니 한 사람은 주인네, 한 사람은 일을 봐주는 여인으로 보이는데
서방은 좀 어때?
많이 괜찮아졌어요.
으이그 짠하네 짠해. 시집 간 지 얼마나 됐다고 서방 병수발 들고. 자네 정도면 고생 안 하고 살 얼굴인데.
제 팔자지요 뭐.
두 사람은 싱거운 잡담을 나누고 손님을 받는다.
어서 오시오.
방 하나 주시오.
네, 알겠소. 저녁상도 바로 올려드려요.
그래주면 감사하오. 사내는 여인의 안내를 받고 방으로 들어간다.
저 사람은 어째 저렇게 과묵하오? 말을 길게 하는 걸 못 봤네. 뭔가 천하면서도 고귀한 느낌이 풍기기도 하고.
자네 정말 몰라?
뭐가 말이오?
저 사람이 김판서 대감네 외동아들이잖아.
아니, 그런 양반에 왜 저런 행세요?
아, 그게 말이요. 내가 들었는데.
이런저런 사연을 들은 여인.
어머, 정말이오. 세상에나.
그때 다른 손님이 찾아오고
주모. 나왔어, 주모.
아이고 저 우라질 놈. 자네가 좀 맡으소.
미자댁. 자네는 날이 갈수록 이뻐지네?
아, 그렇소? 뭐 드릴까요?
국밥에 탁주 좀 내와봐.
알겠소.
그리고 잠시 후
예쏘. 맛있게 드시오.
거참 혼자 먹기 쓸쓸한데. 여 옆에 앉아봐. 뭐가 그리 급하다고?
이래야 하오.
아, 누가 공짜로 앉으래? 내가 돈 줄게.
됐소.
하긴 여자가 좀 튕겨야 제맛이지. 근데 너무 튕기면 매력 없어. 빵댕이도 토실토실 아주 물이 올랐구만.
거 말 조심하시오. 아녀자를 희롱하지 말고.
장난이야 장난? 들어보니 서방 병수발에 돈도 이만저만 드는 게 아닐 텐데. 내가 도와줄게.
그는 엽전 꾸러미를 그녀에게 던지는데
이거면 오늘 하루 날 즐겁게 해주는 값인데. 어때? 밑지는 장사 아니지?
잠시 고민하던 여인은 말을 꺼낸다.
밤에 모퉁이 방으로 오시오.
하어. 알겠어? 그럼 그렇지. 돈으로 안 되는 게 어딨어? 쟤까짓 게 뭐라고? 고고한 척 해도 똑같은 계집이지?
그리고 그날 밤
아니 시부럴. 이게 무엇이요? 큰일 날 뻔했구만.
아재요. 이리 와봐, 아재요. 하다 말다 가는 게 어딨어. 잡히면 혼구녕 내준다.
김대감, 아들이 말이요. 사내를 좋아한다잖아. 그런데 어떻게 해? 이리저리 소문도 다 나고 혼인도 다 파토나고 김대감 체면에 난리가 났지. 그래서 제 발로 집을 나와서 저렇게 품팔아 가면서 살고 있다지 뭐야.
덕순이는 예쁜 외모 덕에 양반가의 시집을 가게 됐다. 크게 차이나는 집안으로 시집가는 딸이 그의 어미는 걱정이었는데
얘야. 시집가면 이 어미 말 잘 기억하거라. 봉사 3년, 귀머거리 3년, 벙어리 3년, 보고도 못 본 척, 들어도 못 들은 척, 말하고 싶어도 못하는 척 그렇게 3년을 보내야 한다.
네, 엄니. 명심할게요.
그렇게 시집을 가게 된 덕순.
아가, 오늘 제사 지내야 하니 준비 잘 하거라. 응? 왜 말이 없니? 얘야, 저게 샹. 저게 나를 물러보나? 말을 센가?
덕순은 어미가 했던 말을 곧이곧대로 듣고 말도 하지 않고 들은 채도 하지 않아 버렸다.
며느라, 내 팥죽이 먹고 싶구나. 칼칼하니 한 그릇 해오거라. 응? 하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속 터진다, 속 터져.
그렇게 시부모는 덕순이가 정말 벙어리인 줄 알게 되는데 그리고 어느 날 밤 언제 손주 생길까 하는 마음에 덕순의 시어머니가 아들 내외 방을 지나가는데
이 녀석들이 손주는 언제 안겨주려고 그러나. 빨리 대를 이어야 할 텐데.
아잉. 간지러워요.
아, 좋으면서 왜 그러시오? 이리 와보시오.
아잉, 몰라. 부끄러워.
아니, 저 잡것이 말을 할 줄 알았네. 시부모를 가지고 놀아. 그나저나 손주 안겨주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봐줘야 하나 어쩌나 이거.